뭐야, 저 형 뛰니? 진짜요?
채영하러
미스한다, 미스한다.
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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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황신우! 황신우! 아! 이게 핸드폰을 왜 안 내는 거야?
아 이거 안 나오지. 방송부로 보러. 안. 아 이 형님, 아 저기 색깔 패스마드? 오이. 아 이 형님 약간.
킵.
황신우! 아! 저 형님 키 3cm만 더 컸어도 됐다 진짜.
이 좋아. 형태가 뺏어줘야 돼 한번.
와.
아, 기태 좋다. 든든하네.
수현이 형 씨. <laughs> 수현이 형 미친. <laughs> 진짜 존나 웃기네 저 형. 농구를 하고 있네 진짜.
그래.
돈복스들 그만해라. 오이 황신우 뭐야?
어이, 아이 이건 하이라이트.
아 황신우 저거 35번 돌려본다 내가 봤을 때 저거.
그래. 걷어내, 걷어내. 아유.
아 이거. 나이스! 아 저기 봐. 좋아 좋아 좋아.
네.
좋아 좋아.
나이스.
아 진짜 저 형.
나중에.
<laughs>
왜 웃는 거야 상민아?
아니 저 형 존나.
아 올리비아 where?
정수영 멋있다. 아, 경민 나이스.
어이구 이게 파울 아니야? 이게 파울 아니야? 어이구 오이 오이 오이.
서진아 할 수 있다.
아 저 형님 진짜
나이스. 좋았다, 좋았다.
혼자 몇 명 뜨는 거야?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 예? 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. 어이 아 잘했는데.
나이스.
되게 너무 길어.
자, 아유야. 너 그거 안 된다.
어이구 어이구 교육이 형이 발리?
교육이 형 때리나? 아이고.
아 교육이 형 준 안 잡은 거야.
나이스. 끝까지. 건우야. 치고 달려. 치고 달려. 달려.
나온다 황신우 황신우.
나이스, 잘했다.
아 심판
아니, 왜 거기서 왜 발바닥으로 왜?
이거 뺏기면 황신우 탓. 황신우 움직여줘라 황신우.
오케이, 나이스.
아 황신우 움직여줘.
경민 나이스. 가운데 아우 씨. 끝까지, 끝까지 잡아. 나이스. 아니, 거기서 왜 그거.
아이고. 와 진짜 니값이다 저거. 안토니 그저. 아이고 스로잉 파울.
왜 쓰레기 안 잡아? 발 뗐잖아. 심판.
아, 수현이 형 진짜 개웃기네. 아니 근데 이렇게 했는데 진짜 저 형이 개웃기.
저 주장이야? 저 형, 뭐 주장 이런 거 다 해, 자기가.
나이스 수비.
어이, 여기서 골 돌린다고? 오이.
어이 어이
아우 야. 왜 걸어?
어이 어이. 제발.
아우 있었는데.
진짜 맛있겠다.
어이.
와, 가서
아.
지은 거지.
야.
어? 위험한데?
와, 들어왔다, 이거. 왕진우 뛰어! 어이! 아이고.
아, 저 형님 진짜 레알 웃기시네.
아, 저 홈런 때려. 홈런 때려. 나. 진짜 저 옐로 카드인데. 메이캠, 메이캠, 메이캠! 어디가, 어디가! 메이캠, 어디가! 나이스, 나이스! 저 옐로 카드인데 몰라.
<laughs> 옐로 카드 꺼내자.
뭐야 이거, 뭐해, 뭐해, 뭐해! 뭐해! 세레머니 조절. 어이. 어이, 이게 파울이야! 이게 파울이야! 야, 재민아, 올라와봐!
이렇게 앉은 거 아니야 이렇게?
어이, 어이, 파업했다, 파업했다.
백건우 입어, 옷 입어. 백건우 옷 입어.
재민아! 오라고, 진짜. 아, 저기 제대로 삐졌는데?
백건우 옷 입어 빨리.
앉은 거 아니야? 아니, 삐졌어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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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황신우! 황신우! 되나, 되나?
타전
아.
이겼어요 0대0.
아니, 눈 아파, 너 안 찍지, 너. 어, 왕신우! 왕신우! 아, 안 맞았어!
아, 이 새끼 진짜 기다리는 게 개빡치네. 야야, 김지민 올라오라고.
아, 대한이 저거.
올라와봐. 야야야야, 올라와봐. 야야. 예?
아, 뭐라고?
지금! 지금! 와, 뭐야 이거?
야, 이거 넣었어.
신우 신우 들어간 거 아니?
들어갔어.
신우 헤딩 이거 솔직히.
야, 너 카메라 켜봐.
아, 교욱이 형이 나왔어.
그 딱 들어갔어.
어이구 어이구, 왜 뭐야 이거? 왜 멈추는 건데?
다 올라가, 다 올라가.
시도 나대기 시작했다.
백건. 야, 얘야, 이거 건우야.
저건 또 파울이 아니고 아까 건 파울이라고. 이거 좀 이상한데?
아, 3대 0이잖아.
3대 0이잖아.
미식축구 body check했는데?
3대 0이잖아. 아까는 PK인데 저건 또 아니면서 무슨 문제가 있어?
등지고 딱딱, 등지고 딱딱, 등지고 딱딱, 등지고 딱딱, 등지고 딱딱, 등지고 딱딱.
민사 혼란해, 민사 혼란.
어어어.
민서가 아유.
아, 의욕이 없는데 저 형이.
야.
아, 절 뛴다, 절 뛴다, 절 뛴다.
줄 던져, 줄 던져.
아!
넣었으면 레알 못 찍었어.